차차차 빨리 시작해야 될 것 같아요.
요리를 하기 전에 저희 이탈리아 이름을 좀 지어주세요.
오, 이, 이탈리아 이름? 어, 저는 이거 얼굴이랑 잘 맞는 여기 너무 잘, 잘생겨서.
누가요? 왜 저한테만 잘생겼다고?
어, no. 혜성 씨도 잘생겼지만 여기 조금 더 그러면 로, 로메오.
네. 로미오요?
어, 제가 로미오인데요?
어, 로, 로메오. 어, 로메오.
노미오 진해성.
아, 근데 로메오. 여기, 여기 로메오, 파올로.
파올로?
어, 파올로, 파올로.
바위? 바, 파올로.
파올로 예쁜 예쁜 이름이에요. 걱정하지 마세요.
오케이, 오케이. 파올로.
자, 본격적으로 우리 오늘 레시피 두 가지. 김치 cacio e pepe 파스타, 그 다음에 우리 배내기 fish and chips. 파스타의 주인공 김치예요.
어? 오늘 나갈 김치예요?
네.
손님들한테는. 어, 됐다.
오늘 이런 김치로 그런 맛있는 아까 먹어봤던 파스타 만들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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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맛있죠? 이 손님에게 이렇게 대접하고 싶어서 호텔에서 해주기로 했어요.
오케이. 오.
저는 오늘 거의 아무것도 안 할 거예요.
아, 예, 저희가 이제 밥값을 해야 되니까.
이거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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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해야 돼요.
예.
예. 자, 그러면 빨리빨리 따따따따따따 썰어주세요.
어, 예.
오, no, no, no. 손, 손 조심, 손 조심. 어, 이렇게 안 돼요. 이, 이, 이렇게, 이렇게.
이런 거 아닐까?
아, 또 참말로 진짜 손까지 썰겠어요, 손까지. 이렇게 타다다닥 썰고 이렇게 타다닥 하면 안 돼요.
그러면 여기 소진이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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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이컨. 칼이도요.
셰프님, 이 베이컨 쓰는 거 좀 이상한데 맞아요?
에. 어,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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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왜, 왜 이렇게?
에이, 칼이 안 되는데요?
아니요, 칼 진짜 돼요.
왜 이래?
왜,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이거 이렇게 세게 하나, 짝. 오케이. 조금 더 제, 제대로 해주세요. 왜, 왜, 왜 이렇게 지저분해요, 이렇게. 어우, 계속 깨끗하게, 계속 깨끗하게 유지해야 돼요.
음, 아, 깨끗하게.
에, 프로페셔널 키친이에요, 여기.
어, 오케이.
오케이. 아, 어, 오늘 힘들 것 같아요. 어, 어, 그리고 소스, 어, 소스 수정해요.
또 쓰래요?
이, 이따가, 이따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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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썰이냐고요?
아, 소, 아, 또 소, 아, 소스, 아, 소스.
아니야.
썰이냐고. 아, 죄송해요. 제가 사투리가 나와가지고.
저는 흥- 흥분됐어요. 예, 이거 소스.
아니, 다 썰이냐, 썰이냐고.
해, 해, 여기, 여기, 여기 빨리 넣어주세요.
네.
오.
예.
어, 예, 예.
이런 맛있는 지방 다 잘 녹아야 돼요.
어, 네네.
오케이. 새우젓. 그리고 새우젓.
형님, 와서 이거 해보세요.
볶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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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볶아.
예.
와, 오, 냄새, 냄새 미쳤다. 너무, 너무 좋아요.
예, 대박.
오! 헤! 와, 왜? 와, 왜?
어, 와, 잘한다.
진짜, 예, 이거 프로, 프로.
야, 박서진.
로메오 파울로보다는 지금 조금 산자 더 잘하고 있어요.
아니, 이거 거짓말.
자, 어, 이제 다 이렇게 뜯어서 그 안에 넣어야 돼요.
뜯어서 삶아요?
그리고 중요한 것은 소금.
소금.
조금 씻는 맛이 있어야 돼요.
음.
오케이? 그래서 이거 al dente 십일 분.
십일 분?
스타트.
자, 이제 소스 정확한 비율로 만들어야 돼요. panna 주세요.
오케이, 봤나? 오케이.
어떻게, 어떻게 알아요? 이게 진짜 panna예요.
어, 봤나? 예, 내가 봤나?
네, 이탈리아 말, 이탈리아 말로 크림.
I'm from Italy?
어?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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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예? <laughs>
봤나, 봤나?
니 아까 내 썰리는 거 봤나?
저게 생크림인 거 봤나?
이거 생크림 아니에요. 그냥 쿠킹 크림이에요.
아, 아.
생크림 다른 거예요.
오, 야, 끈적끈적하네, 형님.
그리고 중요한 것은 특별한 재료.
네, 특별한 재료.
네, 오백 그램 김치 국물.
음.
진짜 여러 가지 요리 만들 수 있는 맞는, 맞는 양념.
아, 이걸로 만들었구나.
아, 어쩐지 아까 전에.
나 토마토인 줄 알았는데.
에, 아, no. 로제 파스타 아니에요.
오. 어쩐지 느끼한 게 없었어요.
아.
이제 안에 칠백오십 그라나 파다노 치즈,
오케이.
이십 후추, 그리고 새우젓 삼십, 삼십, 삼십.
삼십이 그램. 슐랭 셰프님이라 그런지 계량도 정확하고 위생도 철저하시네, 진짜.
예, 맞죠?
아, 슐랭, 슐랭.
어, 뚱뚱해졌다.
이거 이십 초 남았어요?
예.
오, 빨리 빨리.
빨리 젖으라고요?
어, 여기 여기 어디 어디에요?
빨리 젖으라고?
큰 파울로, 파울로 기름.
어? 기름, 기름.
예, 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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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울로.
어, 어, 어.
자, 이렇게.
됐다.
그거 버리지 마세요. 제일 중요한 거예요.
어, 오케이.
우리 여기 안에 전분이 많이 들어가 있어요. 바로 올리브유랑 삶은 물도
살짝. 어.
살짝.
한국자 일 인분에 한국자네.
아, 이거 일 인분 아니에요. 우리 한 번에 오 인분씩 뿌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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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나가야 돼요.
오.
오케이? 오케이. 여기 놓고 그리고 볶아 볶아.
예.
음, 잘하시죠, 그거. 잘하시죠, 그거.
제가 더 잘해요. 보여드릴게요.
아, 보여주세요.
어우. 어우. 이렇게. 아니, 아니, 아니.
오, 마음이 아파요. 오, 오, 한번, 한번, go go.
왜 미래가 보이지?
아, 잘하네.
파스타 guy, 파스타 guy, 파스, 파스타 guy. 오케이, 파스타.
예.
아, 잘하네, 박서진.
결심, 결심. 오케이. 이렇게 소스 넣고. 자, 뭐, 뭐 주세요, 이제. 이런 다 들어가 있는 치즈 지금 살살 녹는 중이에요.
중이에요.
아, 그냥 수북하면 되는
오케이. 기, 기술, 온, 이렇게 한 스푼 정도. 치즈, 후추. 자, 됐다. 오케이?
와, 어, 색깔이 이뻐요.
예. 그러면 이제 우리 네 가지 해야 돼요.
네.
고구마 튀김, 순무 콜슬로, 포도 케첩, 그리고 튀김.
네. 예. 밴댕이 튀김.
음. 그러면 빨리빨리. 저 한 시간밖에 안 남았어요. Go go go. 이거 기름 넣어주세요.
네, 기름 넣어요.
우리, 예. 우리 이제 no 밑에 이거 소중한 거예요.
많이, 많이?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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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까지.
아, 많이, 많이. 아, 오케이.
아, 예, 포도 이제 설명해 드릴게요.
포도를 어떻게 해요?
이제 이렇게 다 넣어주세요. 다 넣어야 돼요. 일단 이렇게 으깨서 이게 잘 으깨주세요.
음, 이것도 다?
다 있어서 그거 더 이상 안 딸 거예요. 어, 로메오 뭐 하는 거예요?
네, 감자 빨리 까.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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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주세요. 어, no, 이렇게 말도 안 돼요. 어, 우리 여기 진짜 중요한 거 하는 거예요.
어, 예.
특히 여기 강화도 특산물 우리 소중하게 이렇게 써야 돼요.
예. 예. 소중하다.
강화도의 특산물을 우리 진짜 존중하게, 예, 존중하게 이렇게 써야 돼요.
고마워.
어, 뜨거워라. 꺼, 꺼야지.
아, no, 괜찮아요, 괜찮아요. 이제 괜찮아요.
내가, 내가 뜨거워.
이제 괜찮아요.
내가 뜨거, 내가 뜨거워. 아,
이, 이제, 예, 이제 이걸로 해주세요. 이걸로 잘 조금.
와인 만드는 것 같다, 와인.
셰프님 삼십 분 남았대요.
안, 안, 안 돼요.
야, 손이 많이 가네. 아까 그 소스가 그냥 소스가 아니었네.
특별한 소스예요.
네.
특별, 특별한 소스.
아, 보통 아니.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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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톱, 스톱.
어, 그거 이거. 이게 강력 조절이 없노?
파울로. No, no. 왜냐면 여기서 씨앗 이렇게 우리 깔아버리면 써요.
아, 아, 맞네.
그래서 살짝만. 예, 예.
내가 그걸 생각 못 했다.
여기 볼 하나 더.
이것 좀 보세요, 선생님.
네, 오케이. 됐, 됐다. 음, 이렇게. 오케이. 자, 튀김옷 만들어 주세요.
네.
튀김가루 백오십 그램. 노른자 하나, 한 개. 오, 잘하네. 오케이, go go go. 그리고 레몬 껍질, 레몬 껍질.
레몬 껍질도 들어가요?
레몬 껍질, 네. 비린내 있으면 레몬 껍질을 그런 비린내를 잡아줄 거예요.
오.
이래가 오늘 폐기물로 어째 만들고.
내가 그래서 알바생 쓰자고 했잖아요. 그러면 우리도 그냥 파블로 선생님처럼 이렇게 하세요, 저렇게 하세요 하면 말만 하면 되잖아요.
장, 장사 이십 분 남았습니다.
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빨리빨리 로메오. 자, 고구마 튀김.
예.
고구마 그냥 물에 조금 불려야 돼요. 오, 예.
와, 보글보글하네.
튀겨서 노릇노릇해질 때까지. 오케이. 이제 우리 여기 케첩 만들어야 돼요. 그리고 콜슬로우 만들어야 돼요. 구백.
예.
여기 포도즙이랑 우리 전분으로 이거 걸쭉하게, 걸쭉하게 만들어야 돼요.
아, 좀 걸쭉하게요. 어.
어, 어, 예뻐요.
오, 어.
어허. 이제 최대한 빨리 이렇게 식혀야 돼서, 자, 이제 냉장고에 이거 세, 세몰라 가루 이거 에
세몰라 가루, 빵가루, 빵가루.
어, 밀가루가 아닌 것 같은데?
아니요, 이거 일반 밀 아니에요. 일, 예, 예, 맞아요.
호밀 같은 거요? 음.
음.
조, 조금 더 단백질 많이 들어간 거 이거.
아, 단백질 많이 들어있어요.
네.
강화도에서 나는 특산물, 내 존재다 생각하면서.
맞아요.
그러니까 이 내복을 입히고 이제 옷을 입히는 기라.
자랑스러워요. 오늘 오늘 진짜 진짜 잘 가르쳐 준 것 같아요.
음, 음, 감사합니다.
맞죠?
예.
예. 우리 마지막 콜슬로 써놓은 거 여기 홍고추, 청양고추, 파, 그리고 마요, 그리고 머스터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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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클.
오,
레몬, 레몬즙 적당히. 자, 여기서 콜슬로.
오,
여기 컵, 컵 두 개 있을 거예요.
와,
그래서 예, 콜슬로 이렇게 넉넉히 넣어주세요.
콜슬로.
이렇게 소스, 고구마 칩스, 필렛 세 개, 배내기. 이렇게.
우와, 푸짐하다.
어,
와, 이쁘다, 이쁘다.
아, 강화도의 핵심 다 담아, 담아 있는 거.
와, 먹어봐요?
감을 잡았어요?
네, 먹어봐요?
어, 근데 아까 먹어보지 않았어요?
내가 또 한번 먹, 내가 만든 거 한번 먹어보고 싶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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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음, 이 말하는 소리가 더 맛있네.
괜찮아요?
자, 하나, 화이팅!
둘, 셋, 파이팅! 고!
오, 근데 시간 안 끝내서 다행이다.